지금 미국 조지아주 현대자동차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에서 우리 노동자들이 삼백 명이 쇠사슬에 묶여서 지금 강제 추방당할 위기에 놓였는데, 이런 상황에 대한 예시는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할 때 암시를 하고 경고를 줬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에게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 하면, 한국에서 지금 숙청이나 무슨 혁명 같은 거 하고 있느냐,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, 무슨 일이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느냐, 아, 내가 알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 같은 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라고 강하게 경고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현 정부가 그게 무슨 뜻인지를 잘 몰랐던 거죠. 그러고 나서 이제 관세 협상을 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구체적 이행이 지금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것 아니냐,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요. 이번에 미국에서 지금 현재 불법 체류자로 체포돼서 쇠사슬에 묶여서 강제 추방당할 위기에 놓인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. 저는 이건 대미 수출 경제에 대한 쇠사슬 체포고 우리 기업의 미국 시장에서 활동에 대한 쇠사슬 체포일 수 있다. 그리고 한국 경제 전반에 대한 쇠사슬 체포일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한미동맹도 굉장히 약해질 수 있다. 궁극적으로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쇠사슬 체포를 경고하는 적신호일 수 있다. 이건 매우 비장하고 엄중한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해석합니다.